말씀 보겠습니다. 잠언 삼십 장 칠 절에서 구 절 말씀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내가 두 가지 일을 주께 구하였사오니 내가 죽기 전에 내게 거절하지 마시옵소서. 곧 헛된 것과 거짓말을 내게서 멀리하옵시며 나를 가난하게도 마옵시고 부하게도 마옵시고 오직 필요한 양식으로 나를 먹이시옵소서. 혹 내가 배불러서 하나님을 모른다 여호와가 누구냐 할까 하오며 혹 내가 가난하여 도둑질하고 내 하나님의 이름을 욕되게 할까 두려워함이니이다. 아멘. 잠언 삼십 장 칠 절에서 구 절까지 사는 동안 구할 두 가지 소원이라는 제목으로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신자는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의 삶 가운데 이루어지는 것을 위해 기도하기를 힘쓰는 자입니다. 왜요? 이것이 우리에게 참된 기쁨과 만족을 가져다 줄 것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이에 대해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잠언 기자는 자신이 두 가지 일을 하나님께 구했는데 그것을 거절하지 말아달라고 간구합니다. 그는 헛된 것과 거짓말을 멀어지게 해주시기를 구한 후에 하나님이 자신을 가난하게도 하지 마시고 부하게도 하지 마시고 오직 필요한 양식으로 먹여주시기를 간구합니다. 그리고 그 이유는 자신이 혹 배가 불러서 하나님을 모른다 할까 하기 때문이고 혹 가난하여서 도둑질하고 하나님의 이름을 욕되게 할까 두려워하기 때문이라고 말합니다. 이것을 타번역본에서는 내가 주께 두 가지를 구했으니 내가 죽기 전에 그것들을 이루어 주십시오. 허영과 거짓을 내게서 멀리하시고 내게 가난도 부도 허락하지 마시고 오직 내게 필요한 양식으로 나를 먹여 주십시오. 그렇지 않으면 내가 배불러서 주를 부인하며 여호와가 누구냐고 할지 모르고 아니면 너무 가난해서 도둑질을 해 내 하나님의 이름을 부끄럽게 할지도 모릅니다. 라고 번역하고 있습니다. 본문은 가난과 부함을 필요한 양식과 대조하면서 일용할 양식의 중요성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신자가 이 땅에서 주님을 따르기 위해서는 거룩한 삶을 살 수 있는 영적 능력과 매일을 살아갈 수 있게 하는 실제적인 필요를 날마다 구해야 한다는 것을 잘 교훈하는 말씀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본문은 내가 두 가지 일을 주께 구한다고 말하면서 첫째는 헛된 것과 거짓말을 멀리하는 것이고 둘째는 가난도 부도 허락하지 마시고 오직 필요한 양식으로 먹여주시는 것이라고 말합니다.
이때 헛된 것은 샤우라는 단어인데 공허, 헛됨, 허무, 허위 등의 의미를 가지고 있고 특별히 물질적으로나 도덕적으로 무가치한 어떤 것을 의미하는 단어입니다. 그리고 멀리하다는 라하크라는 단어인데 멀리하다, 옮기다, 제거하다 등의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필요한 양식은 호크레헴이라는 표현을 사용하고 있는데 규정한 분량의 양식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정리해보면 잠언 기자는 허무한 것과 거짓말을 자신에게서 멀게 해주시고 가난하거나 부하게 하지 마시고 정해진 분량의 양식을 주시기를 구하고 있는데 이것은 혹시 배불러서 하나님을 배신할까 하는 것이고 혹 가난해서 도둑질함으로 하나님의 이름을 욕되게 할까 두려워하는 것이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오늘 잠언 기자는 두 가지 일을 하나님께 구하고 있습니다. 그는 이 두 가지 간구에 꼭 응답해 주시기를 구하는데 그 이유는 분명하죠. 이것이 하나님의 백성이 이 땅에서 하나님 나라의 복을 누리고 열매 맺는 삶을 살기 위해서 반드시 필요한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면 이 사람이 구한 두 가지는 무엇일까요? 첫째는 헛된 것과 거짓말을 멀리하는 것입니다. 이걸 왜 구하는 겁니까? 이 세대에 속한 자들이 헛된 것을 추구하며 거짓된 삶을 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좀 더 정확하게 말하자면 이런 헛된 것들을 얻기 위해서 거짓말을 하고 거짓된 행동을 하며 살아가기, 살아가는 거죠. 그러면 여기서 헛된 것은 무엇을 말합니까? 이것은 허무한 것 그리고 무가치한 것을 말합니다. 사도 요한의 표현으로 하자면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이라고 할 수 있는 거죠. 사람들은 이런 허무한 것을 추구하며 살아갑니다. 돈과 명예와 성공과 쾌락을 쫓아서 살아가는 거예요. 이게 왜 허무합니까? 이런 것들은 한시적이고 제한적인 것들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돈이나 명예 그리고 성공과 쾌락은 우리에게 기쁨을 가져다 줍니다. 그러나 이러한 기쁨은 영속적인 게 아니에요. 기쁨은 곧 허무하게 사라져버리게 될 것이고 우리의 수고와 노력은 아무런 의미를 남기지 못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는 다 죽음을 맞이하게 될 것이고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서 우리의 인생에 대해서 직고하게 될 거예요. 그날에 이런 것들이 과연 의미 있고 가치 있는 것들이 될 수 있을까요? 그렇기에 잠언 기자는 자신이 이런 허무하고 어리석은 삶을 살지 않도록 헛된 말과 거짓, 헛된 것과 거짓말을 자신에게서 멀어지게 해주시기를 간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참으로 지혜로운 간구라고 할 수 있을 거예요.
자, 그러면 이 사람의 두 번째 간구는 무엇일까요? 그것은 자신을 부하게도 하지 마시고 가난하게도 하지 마시고 오직 정한 분량의 음식을 주시기를 구하는 것이었습니다. 왜 이렇게 구했습니까? 너무 부유해지면 자신이 하나님을 모른다고 할까 두려워했고, 너무 가난해지면 도둑질하다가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게 될까 두려워했기 때문이죠. 참 멋지지 않습니까? 이 시대의 많은 사람들이 부자 되는 것을 구합니다. 예수를 믿고 충성을 다할 테니 더 큰 부자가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는 거죠. 그러나 이것은 어리석은 일입니다. 부자가 되면 믿음에서 떠나 돈을 하나님처럼 의지하며 살게 될 위험이 커지기 때문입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자꾸 부자가 되려고 하지 않아야 되는 거예요. 이것은 돈을 많이 벌지 않아야 된다는 말을 하는 것이 아니라 부하기를 탐하지 않아야 된다는 말을 하는 것입니다. 이게 무슨 차이가 있지요? 돈의 소유가 누구에게 있는가에 차이가 있습니다. 부하기를 탐하는 자는 자기 재물을 자기 것이라 하는 자입니다. 그것을 자신의 능력으로 벌어들인 자신의 소유로 여기고 온전히 자신만을 위해서 사용하는 거예요. 이 사람은 창고를 크게 크게 짓고 그 안에 자신을 위하여 곡식을 쌓고자 하는 어리석은 부자와 다를 바가 없는 자입니다. 하나님은 이 사람의 재물을 헛되게 만드실 것이고 그는 하나님과 계수하는 그날에 주인의 것을 낭비한 것에 대한 책망을 피할 수 없을 거예요. 그러나 돈을 많이 벌었을지라도 그것을 하나님의 소유라고 인정하는 자는 다릅니다. 그는 자신에게 주어진 재물이 자신의 것이 아닌 하나님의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렇기에 주께서 맡기신 사명을 위하여 이 재물을 부지런히 사용하는 거예요. 마치 사물을 맡은 종이 다른 하인들에게 먹을 것을 나누어 주고 가정 사물을 돌보았던 것처럼 이 사람은 주께서 주신 재물을 여러 가지 사역을 위해서 그리고 형제자매들을 위해서 사용합니다. 자신을 위해서는 정해진 분량을 사용하고 그것으로 자족하며 살아가죠. 사치하거나 낭비하지 않고 검소하게 살아가는 거예요. 그러니 그 마지막 날에 하나님의 칭찬을 받는 것은 얼마나 당연한 일이겠습니까? 또한 우리는 너무 가난해지지 않도록 간구해야 됩니다. 왜요? 일단 심한 가난이 우리를 고통스럽게 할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것은 우리의 마음에 불평과 불만 그리고 원망을 가져올 수 있습니다. 특히 이러한 가난이 사랑하는 가족들까지 고통스럽게 만들 때는 더더욱 불평과 원망이 생기게 되겠죠.
그리고 이렇게 궁지에 몰렸을 때 우리는 죄의 유혹에 쉽게 넘어갈 수 있습니다. 도둑질을 할 수도 있고 탈세를 하거나 부정을 저지를 수도 있어요. 도박에 빠지거나 일확천금을 꿈꾸게 될 수도 있겠죠. 그러니 우리는 이런 상황까지 몰리지 않도록 기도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일용할 양식을 구해야 됩니다. 우리가 성실하게 일할 때 그 수고에 합당한 열매를 보게 해주시기를 간구해야 돼요. 하나님께서 우리의 필요를 날마다 넉넉히 채워주시기를 구해야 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할 때 우리는 생계의 위협에서 벗어나 주를 위해 일할 시간이 나게 될 것이고 다른 사람들을 더 잘 섬길 수도 있을 것입니다. 우리가 돈을 벌어야 하는 이유는 우리 자신이 한도 끝도 없이 누리려고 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그리고 이웃의 유익을 위해서 돈을 법니다. 그리고 이것으로 주의 선한 사업에 힘쓰는 거죠. 그러니 가난에서 벗어나게 해달라고 구하는 것은 자연스러운 일일 거예요. 그러므로 여러분, 이것을 생각할 때 신자가 가져야 될 마땅한 모습은 무엇일까요? 가장 먼저 신자는 헛된 것과 거짓말을 멀리하게 해달라고 간구해야 됩니다. 우리는 헛된 것을 분별하고 거짓된 삶과 싸울 수 있는 영적 능력을 구해야 돼요. 이러한 삶은 그야말로 사탄의 다스림을 받는 삶이라 할 수 있는데 우리는 이런 헛되고 거짓된 삶에서 벗어나도록 은혜를 구해야 하는 것입니다. 이것을 더 적극적으로 표현하자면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의 삶 가운데 힘있게 이루어지는 것을 구하는 것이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신자는 사탄의 불법적 통치가 무너지고 하나님의 의로운 통치가 이루어지도록 간구해야 돼요. 헛된 것이 아니라 참으로 가치 있고 의미 있는 것을 추구하며 진실하고 의롭게 살아갈 수 있기를 구해야 됩니다. 그리고 이러한 삶을 힘있게 살 수 있도록 성령의 충만한 역사를 구해야 하는 거죠. 우리가 주의 뜻을 따라 진실하고 의롭게 살고자 할 때 우리는 세상의 도전에 직면하게 됩니다. 세상은 우리가 가치 있는 것을 추구하거나 진실한 삶을 살지 못하도록 계속해서 우리를 유혹하고 시험합니다. 예, 우리가 이 땅에서 거룩의 열매를 맺고 복음 전파의 사명을 감당하는 것은 참으로 어려운 일이에요. 우리의 능력만으로는 도저히 이런 삶을 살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날마다 하늘의 능력을 구해야 하는 거죠. 그리고 우리가 또 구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 주시기를 간구해야 됩니다. 부자 되는 것을 경계하고 너무 가난해지는 것도 피해야 됩니다. 우리는 우리 자신을 과신하지 말아야 돼요. 돈이 너무 많아지면 하나님이 아닌 돈을 신뢰하게 될 것입니다. 재물을 쌓아놓으려고 하지 말고 부지런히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언젠가 선한 일을 하리라 말하지 말고 때를 따라 선한 일에 부지런히 힘써야 되겠습니다. 하나님과 이웃을 위해 손을 넓게 벌리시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섬김으로 많은 자들이 힘을 얻게 될 거예요. 여러분, 자족하는 마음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정한 분량을 먹고 만족할 줄 알아야 돼요. 하루에 열 끼를 먹어야 꼭 속이 후련하겠습니까? 꼭 타워 팰리스 살고 수백만 원짜리 음식을 사 먹어야 만족할 수 있는 겁니까? 우리는 세 끼 먹고 만족할 줄 알아야 됩니다. 먹을 것과 입을 것이 있으면 족한 줄로 알아야 되겠어요. 이렇게 할 때 비로소 우리는 다른 사람에게 손을 넉넉히 벌릴 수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이야말로 신자가 가져야 할 마땅한 모습이라 할 수 있는 것입니다. 결론을 드립니다. 여러분, 헛된 것과 거짓말을 멀리하도록 구하시기 바랍니다. 너무 부하거나 너무 가난하지 않게 해주시기를 구하시기를 바랍니다. 오직 영원한 가치를 진실하게 추구하며 우리에게 주어진 것들을 지혜롭게 사용하시기를 바랍니다. 이렇게 할 때 주님은 우리를 통해 영광 받으실 거예요. 오늘도 주님의 지혜로 승리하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